대동 DXM 팔십오 콤바인 엔진이랑 이 탱크랑 연결된 벨트를 빼려면 이 에어컨 벨트 먼저 빼줘야 되거든요. 이 안쪽에 바깥쪽에 있으니까 에어컨 벨트가. 근데 에어컨 벨트를 빼려면 이 텐션이 이십오, 십이 밀리미터 볼트를 세 개를 풀어주고 십사 밀리미터를 풀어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네요. 땡땡하게 당기려면은 얘를 십사 밀리미터를 조여주면은 이렇게 밀리면서 땡땡해지는 거죠, 벨트가. 이 에스씨 사십오 벨트가 엔진과 탱크를 연결해주는 벨트인데요. 그런 데가 많이 갈라져 가지고 갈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